인테리어에서 긴 아일랜드가 있는 주방은 요즘 많은 분들이 바라는 공간입니다. 협소한 주방 공간에 긴 아일랜드가 들어가면 훨씬 넓은 주방으로 바뀌고 편의성 또한 증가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구조적 제약 때문에 시공이 어렵다는 답을 듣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고객님 또한 다른 업체로부터 아일랜드 시공이 어렵다는 판단을 받으셨습니다. 그러나 저희 일하다 디자인은 다년간의 경험과 기술적인 노하우를 통해서 까다로운 조건 속에서도 드라마틱하고 멋진 아일랜드가 들어간 디자인을 실현해왔습니다. 이번 프로젝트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어떻게 다른 업체에서는 어려워했던 부분을 해결할 수 있었을까요? 또 이번 영상에는 인테리어 할 때 꼭 아셔야 되는 팁이 있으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 집의 주방은 전형적인 구축 아파트 구조였습니다. 보통은 벽을 철거하고 주방을 확장해서 대면형 아일랜드를 두는 방식을 많이 쓰는데요. 그런데 문제는 이 공간의 대부분이 내력벽으로 이루어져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업체에서는 짧은 아일랜드 형태가 최선이라고 말씀드렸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희 일하다 디자인은 그동안 쌓아온 노하우 덕분에 이 구조 안에서도 아일랜드를 이용하여서 공사를 진행하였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이 삼천사백의 긴 아일랜드가 시공된 주방입니다. 종종 협소한 주방에 아일랜드를 억지로 배치한 사례를 볼 수가 있는데요. 그런 경우 주방은 비율적으로 아름답게 보이기 어렵고 기능적으로는 필수적인 이 싱크대와 인덕션이 들어갈 사이즈가 나오지 않아 불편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늘 강조드리는 건 집이 기존에 가졌던 형태를 살려서 디자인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라는 점입니다. 저희는 이렇게 긴 주방 공간에서는 아일랜드를 세로로 배치하는 방식을 자주 제안드리는데요. 이번 현장 역시 집의 본연의 구조에 맞춰서 긴 아일랜드를 시공해서 디자인과 기능을 모두 만족시키는 주방을 완성하였습니다. 이 아일랜드는 산토스 세라믹을 선택하였는데요. 따뜻한 분위기에 어울리면서도 오묘한 분위기의 디자인으로 주방의 중심을 잡아주고 있습니다. 뒷부분은 벽인데요. 이 부분은 심플한 라인으로 포인트를 주었고요. 긴 아일랜드를 시공하면 가장 큰 장점은 넉넉한 조리 공간과 풍부한 수납입니다. before 사진과 비교해보시면 작업 공간과 수납 공간이 배로 넓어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존에 싱크대가 있던 자리는 모두 수납 공간으로 바꾸었고 뒤쪽에는 냉장고와 김치냉장고를 배치하였습니다. 이 아일랜드 자체에도 수납 공간을 충분히 마련해서 디자인과 실용성을 모두 확보하였습니다. 고객님께서는 이 안쪽에 있는 창을 꼭 살리고 싶어 하셨는데요. 사실 이 창문을 막고 수납 공간을 더 늘리는 방법도 있었습니다. 두 방식 모두 장단점이 있는데요. 결국 이 집에 사실 분의 니즈가 가장 중요합니다. 이번 고객님은 채광과 개방감을 살리는 쪽을 선택하셨고 평소에는 열어두고 필요할 땐 닫을 수 있도록 folding pocket door를 시공하였습니다. Folding pocket door는 일반 도어와는 다르게 반자동 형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folding pocket door를 고려하신 분들께서는 이런 제품도 있으니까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보조 주방인데요. 이 공간은 원래 발코니였습니다.
세탁기가 놓여 있었고 나머지는 잡동사니를 쌓아두던 곳이었죠. 저희는 이 공간을 보조 주방으로 변경하여서 주방 공간의 효율성을 높였습니다. 지금은 하부장을 배치하여서 소형 가전을 사용할 때마다 꺼내는 게 아니라 올려두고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게끔 만들었고, 안쪽에는 오픈장과 키 큰 장을 설치하여서 넉넉한 수납 공간까지 마련했습니다. 단순했던 주방 발코니가 지금은 없어서는 안 될 주방의 필수 요소가 되었죠. 이쪽은 거실입니다. 인트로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인테리어를 할 때 꼭 알아두시면 좋은 부분이 있어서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집은 기존에 거주하시던 분께서 부분 인테리어를 하셨던 곳이에요. 거실 확장이 이미 되어 있던 곳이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확인해 보니까 부분 부분 결로가 있었는데요. 전체 철거를 진행하면서 바닥을 까보니까 난방 배관만 설치되어 있었고 배관 아래에는 단열재가 전혀 들어가 있지 않았습니다. 사실 과거에 확장 공사를 한 곳에서 종종 볼 수 있는 상황인데요. 예전에는 무분별한 확장 공사로 보일러만 깔고 단열하지 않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절대 이러면 안 됩니다. 보일러 밑에 단열재를 깔지 않으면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게 되는데요. 확장부 아래에는 아랫집의 발코니잖아요. 겨울이 되면 아랫집 발코니는 찬 공기로 가득 차게 되고, 우리 집은 난방을 하더라도 아랫집 발코니의 찬 공기로 인해서 열을 빼앗기게 됩니다. 쉽게 말해서 우리 집 난방을 통해서 아랫집의 발코니 천장을 따뜻하게 데워주는 상황이 되는 거죠. 보일러는 중앙의 분배기에서 뜨거운 물을 보내서 집을 한 바퀴 돌고 다시 분배기로 들어가는 구조인데요. 이렇게 되면 뜨거운 물이 이곳에서 다 식고 들어가기에 그 물을 다시 데우느라 난방비도 더 들어가고 전체적인 우리 집의 난방 효율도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확장을 할 때 이 난방 배관 아래와 샤시 아래쪽에 아이소핑크로 단열을 하는데요. 이렇게 꼼꼼히 단열을 해야 확장에도 춥지가 않습니다. 인테리어를 진행하실 때 확장부의 단열이나 누수 같은 부분을 꼭 꼼꼼하게 확인하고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집은 전체적으로 웜 톤의 오리엔탈 분위기로 컨셉을 잡았습니다. 이곳에는 따님과 노부부 총 세 분이 거주할 공간인데요. 그에 맞춰 누구나 좋아할 법한 공간으로 디자인하였습니다. 아무래도 부모님과 같이 생활할 공간이기에 클라이언트께서는 소재를 중요하게 생각하셨습니다. 그래서 바닥은 고급 원목마루로 시공하였습니다. 원목마루는 천연의 원목 자체를 가공해서 만든 마루이기 때문에 원목 본연의 질감과 무늬가 그대로 드러나는 게 특징입니다. 티비 월에는 마천석으로 단을 만들었는데요. 마천석은 국내에서 많이 쓰이는 천연석으로서 은은하면서도 묵직한 분위기가 특징입니다. 이 원목마루와 마천석 두 가지 모두 자연에서 온 소재이기에 거실은 보다 자연스럽고 깊이 있는 분위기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티비월 옆에는 템바보드를 적용해서 밀도감을 높였습니다. 따뜻한 분위기와 잘 어울리는 컬러로 마감하였는데요. 단순한 디자인 요소가 아니라 사실 이쪽은 안방 발코니로 나가는 도어입니다. 문을 열면 터닝 도어를 통해서 안방 발코니로 나갈 수 있습니다. 거실의 우물천장도 인상적인데요. 이 집은 탑층이기 때문에 층고를 최대한 높일 수 있는 만큼 높여서 이 우물천장의 공간감도 확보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 높아진 층고를 잘 이용할 수 있게 위에는 실링팬까지 달아서 마무리하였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이 집의 originality를 잡아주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바로 이 공간인데요.
이건 고객님께서 소장하고 계신 작품을 이렇게 걸어두었고요. 처음 디자인 단계부터 특별히 돋보일 수 있게끔 계획하였습니다. 공용부 전체는 깔끔하게 도장 마감을 했지만 이 공간만큼은 이 작품과 어우러질 수 있게끔 질감이 도드라지는 수입벽지를 사용하였습니다. 가죽 같은 질감이 느껴지는 도배지를 선택하여서 이 작품이 한층 더 돋보일 수 있도록 디자인하였습니다. 이곳이 현관입니다. 현관 같은 경우는 기존에 이쪽에 분배기가 있었고 신발장은 이쪽에 있는 장이 전부였던 현장이었습니다. 아무래도 너무 부족한 수납으로 불편함이 있던 현관이었는데요. 현관의 옆에 있던 침실 쪽의 벽이 철거할 수 있는 비내력벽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일부 공간을 현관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벽을 철거하고 구조 변경을 진행하였고, 그로 인해서 지금처럼 이렇게 수납 공간을 늘릴 수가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구조 변경에 제한이 많았던 현장이라 현관을 어떻게 디자인을 풀어낼지가 고민이었는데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고객님께서는 자재를 중요하게 여기셨습니다. 여기는 신발장 도어를 일반 패트가 아니라 무니끄 패널로 마감하였습니다. 일반 패트는 맨들맨들한 느낌이라면 무니끄는 텍스처를 갖고 있기 때문에 자세히 보시면 음각과 양각이 어우러져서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그리고 이 중문은 최대한 개방감을 높일 수 있도록 저희가 자주 사용하는 위드지스 유리 중문을 사용하였습니다. 중문 같은 경우도 저희가 일반 투명 유리가 아니라 패브릭 접합 유리를 사용하여서 조금 더 은은하게 실루엣만 보일 수 있도록 연출하였습니다. 이 집은 총 네 개의 방이 있는데요. 안방, 따님방, 남편분의 서재, 드레스룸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 중에 이곳은 안방입니다. 들어오시자마자 벽부터 눈에 띄죠. 벽지는 고객님께서 저희에게 상담받기 전부터 이미 마음속에 정해둔 벽지였습니다. 방 내부에는 컴팩트하게 침대와 협탁, 그리고 티비만 들어올 예정이고요. 이 협탁은 저희가 제작했는데 아일랜드에서 사용한 세라믹과 동일한 세라믹으로 통일감을 주었습니다. 또 하나 인상적인 건 이 벽등의 위치입니다. 보통의 경우에는 협탁 쪽에 배치하는데요. 이번에는 아무래도 벽지 자체가 좀 클래식한 느낌이 있다 보니까 그에 맞춰서 분위기를 잡아보기 위해서 이렇게 상단부에 위치하였습니다. 이곳은 드레스룸입니다. 삼 인 가족이 거주하는 공간이고 고객님께서는 옷을 많이 갖고 계셨기 때문에 수납 공간이 부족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최대한 많은 수납을 위해서 시스템 행거를 선택하였고 행거의 배치를 다양하게 구성해 보았습니다. 지금 형태는 입자 형태로 이 공간에 최대한 많은 옷을 보관할 수 있는 형태입니다. 일반적으로 벽을 따라 설치하는 행거보다 여기 튀어나온 만큼 옷을 더 많이 보관할 수 있습니다. 안쪽에는 올인원 세탁기가 있고 그 맞은편에는 간단한 파우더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이상으로 아일랜드를 통해 넓고 효율적인 주방을 만든 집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일하다 디자인이었습니다.